동물에 관한 태몽 중에 용에 관련된 태몽을 보겠습니다. 여러분, 용꿈이 좋다는 이야기는 다 들어보셨죠? 용은 부귀, 권세, 명예, 어떤 권력. 그래서 용이라는 게 그 뭐 왕이 입던 옷을 갖다가 이제 곤룡포, 어, 임금의 얼굴을 용안 한 것처럼 용은 이제 제왕이나 최고의 권세에 비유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꿈에서도 이제 이러한 게 그대로 쓰여져 가지고 용꿈은 부귀 권세의 상징으로, 어, 태몽으로 용꿈을 꾸면은 장차 큰 인물을 낳는다. 또 만약에 태몽이 아닌 일반적인 실현에서도 부귀, 권세, 명예의 상징으로 많이 이루어지죠. 대부분의 용꿈 태몽은 아이가 권세가나 유명인이 될 것을 예지합니다. 뭐 일반적인 실현으로 태몽, 이런 태몽인 줄 알았지만은 뭐 복권에 당첨된다든지 이런 사례가 얼마든지 있죠. 근데 문제는 에, 용꿈이라고 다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전개되냐의 여부에 있죠. 상처투성이의 용이라고 하면은 능력을 갖다가 발휘하지 못하는 뭐 그러한 일로 일어나겠죠. 또 만약에 땅에 있는 용이다. 음, 용이 승천해야 되는데 땅에 있는 용의 태몽을 꾸게 되면은 득세하지 못하고 평생을 마치게 된다. 또 예를 들어서 방 안에서 헤매는 용이었다. 아, 그러면은 좀 용이니까 처음에는 좀 잘 될 것 같지만 결국은 실패하고 마는, 방 안에서 헤매니까 큰 사회로의 진출을 하지 못하게 되죠. 그래서 이러한 걸 갖다가 용의 용꿈이라 다 좋은 게 아니라 어떻게 되느냐, 아, 이런 게 중요하죠. 또 남녀를 정확히 예지할 수는 없어요. 용꿈을 꾸고서 여자아이라고 이제 팔자가 살아온 게 아니라 오히려 여장부가 될 수 있고 좋죠. 아, 용꿈을 꾸되 상처 입지 않고 하늘을 승천하는 꿈이면 아주 좋은 꿈이죠. 그래서 사례를 갖다 몇 가지 이렇게 보면요. 용을 타고 하늘을 나는 꿈은 아주 좋은 꿈이죠. 성취나 성공을 갖다 이루게 되고, 또 용이 맑은 물에서 노, 노니는 걸 본 꿈이다. 역시 맑은 물이 좋으니까 이제 좀 좋은 여건에서 활동하게 된다. 만약에 흙탕물이라고 그러면은 안 좋은 여건에서 처하게 되는 거겠죠.
자, 흑용이나 적용이 하늘로 오르는 꿈을 꾸게 되면 가임여건에서는 태몽으로 장차 문무를 겸비한 훌륭한 인물이 되고 일반적으로 두 남녀의 결합을 예지한 꿈이기도 합니다. 두 마리 용이 얽혀 들어갔으니까 현실에서는 두 권력자, 두 개의 세력단체나 훌륭한 한 쌍의 남녀가 이렇게 만나는 걸 보여줬다고 볼 수 있습니다. 만약에 용이 한 구름에 올라서 내선병력을 치고서 기계를 떨치는 거라면 국가나 사회에서 훌륭한 인물이 되는 거죠. 또 잉어가 이렇게 표상의 전화, 전위가 일어나는데 잉어가 구렁이가 됐다, 다시 용이 됐다 하면은 이 아이는 어, 커갈수록 커다란 인물이 될 것을 갖다가 이렇게 표상의 전위, 전위를 통해서 보여주죠. 잉어에서 큰 구렁이 다시 용이 됐다. 그래서 사회에서 훌륭한 일을 하게 되죠. 아, 이 태몽하고 참 관계가 많은데요. 용이 떨군, 에, 용이 떨군, 음, 여의주를 치마에 받았던 태몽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꿈에 태몽은 태몽인데 용이 떨어뜨린 여의주를 치마에 받은 태몽으로 태어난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공교롭게도 이제 나중에 차를 타고 가다가 수십 미터 되는 낭떠러지 아래로 굴러떨어졌어요. 그런데 신기하게도 자신만이 구사일상, 구사일생으로 차에서 튕겨져 나와서 나무가지에 걸려 살아난 사례가 있습니다. 근데 참 어떻게 보면은 여의주를 치마에 받았던 태몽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태몽과 좀 관련이 있죠. 어떤 사람은 거북이 태몽인데 바다에 빠졌는데 거북이가 이렇게 밑을 받쳐줘가지고 살아난 사람이 있죠. 참 신비한 태몽의 세계가 나타나 있습니다. 자, 그럼 다른 사례를 또 계속 보면은 구렁이가 용으로 변해서 날아오른 꿈이 있어요. 상당히 표상의 전위가, 전위가 이루어져 있는데 구렁이가 용으로 변했으니까 구렁이보다는 용이 그래도 한 끗발 더 위죠. 그래서 장차 이 아이는 초년기보다는 나중에 인생길이 더 잘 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근데 이 경우에 여아를 출산했는데 또 용이 날아오는 꿈으로 여아를 출산했어요. 그러니까 용이 여아 출산, 여아 출산. 그런데 또 바닷가 태우고, 바닷가로 용이 태우고 간 꿈으로 아들 출산했습니다. 이래서 이렇게 보면은 뭐 용이라는 게 뭐 여아다, 남아다 이렇게 단정짓는다는 게 무의미하죠.
그러나 틀림없는 거는 용꿈의 태몽이기 때문에 장차 권세와 능력을 갖다가 발휘하는 큰 인물이 될 거라는 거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용꿈의 태몽으로 태어난 경우에는 그래도 부귀와 권세와 명예를 누리는 좋은 태몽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요 경우에 보면은 이제 그 예쁜 용이 다가와, 예쁜 용이, 용이 다가와서 애교를 부리는 꿈이다. 그래서 이제 용이 애교를 부리는 거 보면은 표상으로 보면은 여아를 알 것 같죠. 여아의 표상에 가까운데 이 꿈꾼 본인도 딸일 줄 알았는데 낳아보니까 아들이었다. 그래서 좀 원래 이런 경우에 이제 애교를 부리기 때문에 딸일 가능성이 사실은 높습니다. 근데 이렇게 아들이 낳았으니까, 근데 이 아들은 이러한 태몽이었으니까 가슴에 문지르면서 애교를 부리는 꿈을 꿨다 했으면은 이 아이는 그래도 붙임성이 있고, 어, 부모에게 친근하게 아주 그 사근사근히 잘 대하는 아들이 될 것입니다. 꿈의 태몽 표상하고 어, 현실에서하고 일치하게 이루어지고 있거든요. 또 다른 그 사례를 보면은 용 세 마리가 품 안에 들어온 꿈이 있습니다. 근데 이 꿈을 꾸고 어찌 됐습니까? 용 세 마리. 에, 이전에 강원도의 철원화천의 국회의원이었던 그 이용삼, 용 세 마리. 그래서 이름을 이용삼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꿈에 용 세 마리가 달려들었다. 근데 이제 이 경우에 뭐 삼형제가 아닌 경우에 어 해석을 갖다가 해몽을 어 용 세 마리의 버금가는 용 세 마리의 능력을 발휘하는 인물이 된다. 뭐 이런 식으로 또 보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두 마리 가져오는 꿈을 꿨는데 어떠한 뭐 잉어 두 마리를 가져왔다. 근데 두 자녀를 두지 않았다. 이때는 두 사람의 능력을 발휘하는 그렇게 보기도 합니다. 자, 또 용이 이제 하늘로 날아오른 꿈 하면 굉장히 좋죠. 어, 근데 이거는 이제 그 로또 추첨 방송을 하던 그 로또 거린 그 설초록 씨가 용이 하늘로 날아올라가는 용꿈을 꿨다. 어쨌든 좋죠. 어, 용꿈을 꿨으니까 부귀와 권세와 명예의 상징인데 그래도 어, 미모가 돋보여서 이러한 뭐 방송에 나와서 로또걸 추첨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도 어, 용이 하늘로 날아오른 뭐 그러한 또 앞으로도 이제 발전이 기대되는 그런 태몽이라고 볼 수 있죠.
용이 자신의 뱃속이나 품으로 달려들었다, 뭐 이런 얘기인데, 우리 그 뭐 태몽이라고 보기 보는 것보다는 용으로 상징된 인물이 자신한테 오는 거죠. 그래서 원래 보면 이제 이, 이 꿈을 꾸고서 왕건을 만나게 되고, 이어서 이제 왕건과 사이에 이제 아들이 태어나서 이제 실제로 이제 그 왕위에 올라가게 되지만, 이렇게 용이 뱃속으로 들어오는 게 일상적으로는 용으로 상징된 염분을 만들게 되거나, 아니면 또 그때 이렇게 만나가지고 또 아이를 갖게 됐, 된 경우에 뭐 태몽으로 볼 수도 있죠. 그때 이렇게 어떤 귀인을 만나서 임신을 하게 됐으면 뭐 그게 이제 용꿈 태몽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뭐 일반적으로는 이제 용이 이렇게 품이나 뱃속으로 달려드는 꿈의 경우에 태몽이 아니라면은 이렇게 용으로 상징된 귀한 인물을 어, 만나게 된다. 자, 흑룡이 침실로 날아들었다. 우리 그 신사임당이 이런 꿈을 꾸고 이율곡을 낳았다. 뭐 그러니까 어쨌든 이율곡 선생님은 어, 흑룡의 태몽으로 태어난 거죠. 그러니까 장차 국가의 중신이 되고 위대한 학자가 되는 것이 당연하다. 아, 흑룡의 태몽이다. 이런 얘기죠. 자, 그런데 제목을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상처 입은 용이 하늘 나는 꿈이다. 용은 용인데 상처를 입었다 하면은 용의 제목을 갖고 태어났지만 상처를 입었다는 데에서 어떤 뜻을 갖다가 제대로 펼 수가 없는, 그래서 이제 그 고 윤이상 씨의 태몽인데 이렇게 아주 유명한 작곡가였음에도 불구하고 동백림 사건으로 인해서 우리나라에 들어오지 못하고 이렇게 외국을 떠돌다가 뭐 이렇게 좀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했죠. 근데 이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한 이유가 용으로 표상됐으니까 뛰어난 작곡가, 이러한 큰 인물이 됐는데 상처 입은 용이었기 때문에 뜻을 펴보지 못하고 불운하게 일상을, 일생을 보내게 됐다. 그 설인의, 선인의 사례에도 꿈에 조그만 새끼 용이 물 위에 떠 있는 꿈을 꿉니다. 그래서 아명을 갖다가 용이라고 졌는데, 이 새끼 용이 물 위에 떠 있는 꿈을 꾸고 이제 임진왜란, 정유재란 때 그 배를 타고 일가족이 피신했는데 바다 가운데에서 외적선을 만나가지고 아녀자들은 물속에 뛰어들어 이렇게 자결하고, 이 용이라는 어린아이는 그냥 그 배에서 물가루 갖다가 내 던져가지고 바닷물에 떠밀려서 이렇게 죽는 그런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태몽에 어린 새끼 용이 물 위에 떠 있는 꿈이었다. 어린 새끼 용이 물 위에 떠 있는 태몽이었는데 몇 년 뒤에 정유재란 때 외적에 의해서 물 위에 그냥 떠서 죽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사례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새끼 용이 물 위에 떠 있다. 좋지가 않죠. 용이라는 거는 탁 해가지고 승천해 나가고 기개를 떨쳐야 되는데 새끼 용이라는 데에서 어린 나이에 죽게 되는. 자, 용이 집으로 들어온 꿈은 상당히 좋죠. 어, 용이 들어온 꿈은 상당히 좋은데 여기에도 누가 대신 꿔줬는데 딸을 낳습니다. 딸을 낳게 됐다. 용이 들어오는 거 보고 이제 대신 친구가 나는 용이다 라고 하면서 이렇게 정신 차려 보니까는 자기 집이었다. 대신 꿔준 사례가 되겠습니다. 또 용이 날아오는 꿈은 어떻습니까? 이건 좋죠. 그래서 이런 꿈을 꿨을 적에는 자신의 존재를 드러내는 어, 태몽으로 볼 수가 있다. 용이 날아오는 꿈. 또 요건 어떻습니까? 커다란 용이 달려드는 꿈, 다이아몬드를 가슴에 안는 꿈, 이것도 역시 어, 좋은 꿈이죠. 첫째 아들 태몽이 용 한 마리가 자신에게 달려드는 꿈은 어, 장차 큰 인물이 될 수도 있는, 또 다이아몬드를 가슴에 안는 꿈도 좋습니다. 어, 지금 비운의 최진실과 조성민 그 자녀들 환희하고 뭐 있지 않습니까? 굉장히 그 자녀들의 태몽은 상당히 좋다. 용 한 마리가 자신에게 뛰어들고 번쩍번쩍 빛나는 다이아몬드, 태몽 표상에서는 이제 빛나는 인물이 될 거라는 걸 보여주고 있습니다.